2001년 9월 11일 테러는 알카에다라는 이슬람 극단주의 단체가 미국의 뉴욕과 워싱턴에 있는 주요 건물들을 공격한 사건입니다. 테러범들은 미국 내에서 비행훈련을 받은 후 캘리포니아로 향하는 여객기 4대를 납치하였습니다.
1 minute now until touchdown. Discovery's landing gear will be locked down and into place at 300.
그들은 납치한 비행기를 거대한 유도 미사일로 사용하여 세계무역센터, 쌍둥이 타워, 펜타곤, 백악관이나 국회의사당 등의 목표물에 부딪혔습니다. 이 공격으로 총 2,996명이 사망하고 25,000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테러의 과정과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전 8시 46분 아메리칸 항공 11편이 세계무역센터 북쪽 타워에 충돌합니다. 비행기에는 승객과 승무원 92명, 테러범 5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오전 9시 3분 유나이티드 항공 175편이 세계무역센터 남쪽 타워에 충돌합니다. 비행기에는 승객과 승무원 65명, 테러범 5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오전 9시 37분 아메리칸 항공 77편이 펜타곤의 서쪽 면에 충돌합니다. 비행기에는 승객과 승무원 64명, 테러범 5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펜타곤에서는 군인과 민간인을 포함해 125명이 사망합니다. 오전 9시 59분 세계무역센터 남쪽 타워가 붕괴합니다. 타워에는 약 600명의 사람들이 갇혀 있었습니다. 오전 10시 3분 유나이티드 항공 93편이 펜실베니아주 챈크스빌 인근 들판에 추락합니다. 비행기에는 승객과 승무원 44명, 테러범 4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승객들은 테러범들과 싸우다가 비행기를 추락시켰습니다. 이 비행기의 목표물은 백악관이나 국회의사당으로 추정됩니다. 오전 10시 28분 세계무역센터 북쪽 타워가 붕괴합니다. 타워에는 약 1,400명의 사람들이 갇혀 있었습니다. 이 테러로 인해 세계무역센터와 인근 건물들은 크게 파괴되었으며 뉴욕과 워싱턴의 경제와 보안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 정부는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알카에다와 그 지도자인 오사마 빈 라덴을 추적하고 처단하기 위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국은 탈레반 정권을 전복시키고 빈 라덴을 2011년에 사살하였습니다. 그러나 알카에다는 여전히 세계 각지에서 테러 활동을 계속하고 있으며 미국은 2021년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한 후에도 테러 위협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